현재 일월 둘째 주 이천이십오 년도 미국 전반 지역에 아, 평방 피트당 얼마 정도 드는지 집을 사는 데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미국 부동산 Korean Realtor 션입니다. 포틀랜드 오레곤에서 일하고 있고요. 제가 그래프를 보여드리면서 미국 전반 지역부터 먼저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아, 개별 지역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보이시겠죠? 좀 밝아져야 되나? 네. 그 미국 전반 지역으로 지금 다 봤을 때 아, 이백칠 불 칠십 전 평방피트당, 그게 중앙치 값입니다. 그래서 천 스퀘어 풋 같으면 거기다가 아, 천을 곱하시게 되면 가격이 나오겠죠. 이십만 칠천 불 정도. 네, 그렇게 보시면 되고, 지금 작년에 비해서 사 점 이칠 퍼센트가 가격이 인상됐다고 그렇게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그래프가 이렇게 올라가는 게 보이시죠? 이게 보편적으로 일월 초에 이렇게 그 매물들이 많이 나오면서 그 다음에 바이어 구매자의 활동도 늘어나면서 가격도 조금씩 올라가면서 아, 이 작년 초에 보여, 보여드리는 것처럼 작년 초 같은 경우에도 여기 보시면 딱 올라가는 부분이 보편적으로 일월 달입니다. 작년 같은 경우에 아, 보자. 조금 첫 주에는 내려갔다가 두 번째 주에는 좀 주춤하다가 세 번째 주부터 올라가기 시작해가지고 계속 꾸준히 올라갔죠. 그래서 삼월 달, 사월 달, 오월 달, 작년 같은 경우에는 한 유월 아, 둘째 주 정도가 가장 높은 가격이 가장 좋을 때였고, 그 다음부터 계속 이제 조금 조금씩 내려오다가 이제 겨울 이렇게 Thanksgiving, 크리스마스 할 때 그때 가격이 많이 떨어졌다가 또 다시 올라가는. 그래서 어떻게 보면 처음에 출발하는 수, 숫자, 처음에 출발했던 숫자와 지금 이제 이번 해 출발하는 숫자가 이제 많이 올라간 거죠. 그래서 이걸 이제 부동산에는 이제 계절을 타는 거라고 하는 건데, 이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될 부분은 이번 해에 만약에 이제 파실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이 유월 달 전에는 매물을 내놓으시는 게 현명하다고 보여, 보여지네요. 작년에 비해서. 근데 이게 작년뿐만이 아니라 매년 이렇게 반복이 되는 겁니다. 네. 그래서 이게 이제 미국 전역이고요. 포틀랜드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네, 포틀랜드 같은 경우에 좀 그래프가 약간, 약간 다른데, 음, 그 평방피트당 중앙치 값이 지금 이백구십팔 불 이십칠 전으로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. 작년에 비해서 아, 거의 한 이, 이 퍼센트 올라갔다고 보여, 보여집니다. 그리고 그 이천이십이 년도하고 작년하고 다 같이 합하게 되면 거의 한 삼 점 칠 퍼센트, 한 거의 한 사 퍼센트 올라갔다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. 근데 이게 주, 주 도시마다 그 가격, 평방피트 가격이 어떻게 보면 그 동네 부동산 가격이 얼마나 센지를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이 시애틀, 아, 시애틀 워싱턴 같은 경우에는 사백오십구 불이죠. 네, 평방피트당. 그게 거의 한 두 배에 더 비싸게끔 포틀랜드보다, 아, 거의 한 두 배까지는 안 가고 두 배 가깝게, 네, 그렇게 되는 거고요. 그 시애틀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그 봄의, 아, 계절을, 그 가격이 올라가는 그 계절을 아직 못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작년에도 좀 이렇게, 예, 아, 작년에도 그랬던 것 같은데, 근데 이제 작년에 비해서 시애틀 같은 경우엔 거의 한 사 점 사일 퍼센트 올라갔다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. 그다음에 샌프란시스코 같은 경우에는 지금 완전히 안 좋은 상태로 보여집니다. 네. 제가 봤을 땐 샌프란시스코가 그 타격을 가장 많이 받은 도시 중에 하나인데 지금 이천이십삼 년도에 비해서 가격이 전혀 올라가지가 않았어요. 그냥, 그냥 한 일 퍼센트 정도. 근데 가장 안 좋게 보이는 부분이 이, 이 부분이죠. 가격이 가장 높았을 당시에 거의 한, 아, 천백, 천백 달러, 아, 평방피트당 그랬던 것이 지금 거의 한 구백이십오 불 정도. 네. 그게 거의 한, 한 구십 불이 평방피트당 그, 에, 아니죠. 백 불. 백 불 더, 그러니까 거의 한 이백 불 정도. 네. 이백 불 정도 떨어졌다는 것 자체가 그 포틀랜드 가격에 비하면 <laughs> 그냥 거의 한, 예, 포틀랜드 집값만큼 떨어진 거죠. 네. 그만큼 집의, 집의 값어치를 잃었다는 겁니다. 네. 그래서 샌프란시스코 같은 경우에는 지금 상당히 크게 타격을 많이 받고 있는 상태고, 로스앤젤리스 같은 경우에는 포틀랜드하고 조금 비슷한데 그 평방피트당 가격은 오백구십삼 불로 지금 나오고 있고요. 작년에 비해서 이 점 이오 퍼센트 올라간 상태고, 아직까지 뭐 이렇게 그 전반적으로 계절이 타는 게 아직까지 보이지지 않지만 좀 이따가 이제 시작될 거로 보여지고 있고요. 아, 그 다음에 오스틴 텍사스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이게 다릅니다.
이 가장 크게 타격받은 도시 중에 하나가 오스틴인 것 같아요. 그 왜냐하면 가격이 가장 높았을 때 이백구십일 불 정도였다가 지금 완전히 떨어져 가지고 거의 한 이백이십 불 정도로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도에, 예, 이천이십이 년도 전반적으로 이때 한 이 년 전에 어, 그 저기 오스틴 텍사스에서 부동산을 사신 분들은 지금 손해를 보시는 거죠. 예, 제가 봤을 때 한 삼 년, 최소한 삼 년은 걸려야 한 이 정도에 사셨던 분들이 본전치기는 할 수 있고, 이때 사셨던 분들은 제가 봤을 때는 한 오 년 정도 기다려야 될 수도 있어요. 그 이, 이때 샀던 가격 본전치기 하려면. 네. 그래서 그, 그렇게 보여지는 이유 자체가 이 파란색 선이 이천이십삼 년도, 그래서 이게 이만큼 차이가 났다는 것 자체가 가장 큰 문제죠. 거의 한, 한 칠백, 아, 칠십 불, 예, 평방피트당 칠십 불을 잃어버린 거죠. 어떻게 보면. 네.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오스틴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, 아, 이 년 전에 사셨던 분들이 고생을 많이 하실 것 같아요. 한 삼, 사, 오 년 동안. 그 다음에 마이애미 같은 경우에도 지금 뭐 이렇게 뭐 insurance cost, 그 집 보험료 때문에 집값이 많이 떨어진다 뭐 그런 이야기들이 있는데, 그래도 작년에 비해서 칠 점 이팔 퍼센트가 올라갔다고 그렇게 나옵니다. 네. 그래서 이때 이제, 음, 뭐 특별히 이번 해에 부동산을 사거나 팔거나 그런 교-, 계획이 없으신 분들은 이 정도, 이 정도 지금 마켓이 움직이고 있다는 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, 이번 해에 파시려고 하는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제가 봤을 때 지금 일월, 이월 달까지 집 준비, 청소, 뭐 정돈 이런 거 잘 하셔가지고 제가 봤을 때 이월 말이나 삼월 달에 매물을 내놓으시게 되면 가장 쉽게 팔릴 거예요. 그 만약에 한 유월 달까지 끌고 가셔가지고 그때 리스팅을 올리시게 되면 그 price per square foot 돈은 조금 더 벌 수 있지만 그 파는데 약간 힘이 드실 수도 있기 때문에, 그때 그게 왜, 왜냐하면 유월 달에 이제 자녀들 학교가 끝나고 그때 그, 그, 그 이제 vacation, vacation 여, 여행을 많이 다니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제 경험상으로 봤을 때 포틀랜드 같은 경우에 유월 달에 집 보러 오는 손님들 숫자가 좀 이렇게 많이 떠-, 떨어지는 것 같아요. 네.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한 삼월 달이 포틀랜드 오레곤 쪽에는 가장 적합한, 아, 그 매물 내놓기, 리스팅 올리기 가장 적합한 시기라고 그, 그렇게 보여지고, 뭐 타 지역은 제가 타주는 안 팔기 때문에 이런 숫자만 보고 알 수 있지만, 근데 이런 숫자로 비교를 해 봤을 때도 그때가 가장 좋을 시점이 아닌가. 그래서 아, 네, 그렇게 정리해 드리고 싶고, 일단은 지금 이렇게 큰 회사들이 뭐 이렇게 웰스 파고, 패니메이 이런 회사들이 에, 그 예측하는 게 아, 이번 해에 한 육 점 오 퍼센트, 삼십 년짜리 이자율이 한 육 점 오 퍼센트에서 낮게는 한 육 점 이오 퍼센트까지 떨어질 가능성이 많다. 그렇게 지금 예측을 하고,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이천이십오 년도에 집을 장만하시는 분은 그게 이천이십육 년도까지 기다렸다가 더 이자율이 떨어졌을 때 이익이 될지 안 될지는 좀 이렇게 자세하게 비교를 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네, 네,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아, 포틀랜드 오레곤의 아, 부동산에 관해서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 주십시오. 안녕히 계세요.